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실시간 대전에서 키움 덱을 사용하는 랭커들의 덱을 정리한 기존 영상의 최신화 버전입니다. 이 영상 조합 카드, 골글, 조커 선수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일반 카드 추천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무속과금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선발 투수입니다. 항상 그렇듯 안우진, 미란다, 페리는 조키에 나오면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십 류현진이나 공육 류현진도 좋은 선발입니다. 이 차 교환 골글인 일일 윤석민이나 이사 아트도 실대에서 쓸만한 카드입니다. 기존 영상과 달라진 부분이 있다면 우완에이스가 출시되었죠. 특히 작년부는 철환을 많이 썼지만 이제는 우완에이스의 비중이 높아졌습니다. 변구의 합이 무려 백육십일이고 투구폼이 매우 좋습니다. 속된 말로 더운 공을 지니고 있어서 치기 어려운 투수로 분류됩니다. 우완에이스 박정현의 비중도 높아졌습니다. 기존 박정현은 스탯이 낮았는데 백사십팔로 준수한 스탯으로 나왔습니다. 무엇보다 박정현은 투구폼이 매우 좋죠. 잠깐 볼까요? 정민태도 워상을 많이 사용했지만 우완에이스의 비중이 높아졌네요. 워상에 비해 우완에이스의 스탯이 보완되었고 구종 등급이 더 좋아졌습니다. 난세의 영웅 후라도는 아직도 많이 사용하는 카드입니다. 그 외에 임팩트 카드로 기존과 마찬가지로 원투펀치 임선동, 구종마스터 요키시가 보입니다. 실대 기준이라서 투구폼이 없는 선발의 비중이 낮은 것 같네요. 시그니처는 공공 김수경, 구팔 정명환이 보이네요. 이제 불펜입니다. 기존과 마찬가지로 한현희, 조상우, 신철인, 김재웅은 무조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오 자리였던 불펜이 육 자리가 되면서 다양한 카드가 사용됩니다. 우선 한현희는 베스트 포지션, 중간 계투, 일사 국대, 일사 시그로 다양한 카드가 사용됩니다. 일사 시그니처가 가장 많이 보이네요. 일호 시그니처도 같은 일반 시그이지만 일사 시그에 비해 구위가 낮아서 사용률이 낮은 것 같네요. 다음으로 배포와 중간 계투가 보입니다. 우선 배포는 사구종인 대신 구위가 높고 투심이 들어가 있습니다. 조커 카드라서 얻기 어려운 부분도 있죠. 중간 계투는 구위가 육십칠로 비교적 낮지만 구종이 다섯 개입니다. 투심이 없는 대신 체인지업이 두 종류이고 싱커가 들어갔습니다. 무엇보다 랭첼 코인 카드라서 랭첼과 실대를 꾸준히 한다면 금방 모아서 얻을 수 있는 카드라서 각성하기도 좋습니다. 일사 국대도 종종 보이지만 일사 시그니처가 일반 시그라서 시그가 더 좋습니다. 조상우도 일사 시그, 일호 국대, 중간 계투로 다양합니다. 우선 일사 시그니처와 일호 국대가 비슷하게 보입니다.
십사 시그니처가 가장 좋지만 조합 시그라서 얻기 어렵기 때문에 사용률 가장 높지 않은 이유입니다. 일 호 국대는 시그니처보다 스탯은 조금 낮지만 구종 등급이 좋고 조합 시그보다는 얻기 쉬운 장점이 있어서 아직까지 국대도 많이 보입니다. 중간 계투는 많이 보이지 않지만 한현희처럼 얻기 쉽고 각성하기 쉬운 장점이 있죠. 신철이는 공육 시그, 공삼 시그가 보입니다. 공삼 시그니처를 쓰다가 조합 시그인 공육이 나오면 계승하는 것이 좋아 보이네요. 투구폼이 없는 것이 가장 아쉬운 부분이죠. 여름 사나이 김재용은 불펜의 필수 카드 같은 느낌으로 조사한 분들이 모두 사용하고 있습니다. 키움 불펜의 좌투가 부족한 것도 있고 김재용의 커브는 특이한 궤적을 그리기에 매우 좋습니다. 그 외의 임팩트에는 마당쇠 신한근, 여름 사나이 김성민, 마당쇠 정명원, 필승계투 김상수가 보입니다. 시그니처 중에서는 투고폼을 받은 구칠 조웅천, 공사 이상열 정도가 보이네요. 기존에 가사 조용준이 대부분이었던 마무리 포지션은 다양한 카드가 사용됩니다. 아직도 가사 조용준을 사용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제는 쓸만한 시그 마무리가 나왔죠. 공공 시그 위재영과 공육 시그 박승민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박승민은 우완 언더 기본 투구폼이고 오구종이면서 체인지업과 싱커가 있습니다. 위재영도 그렉 매덕스의 기본 투구폼이고 오구종이며 체인지업과 포크볼이 있습니다. 문제는 둘 다 일반 시그가 아니라 영입 시그라는 것이죠. 가끔 공이 국대 조용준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좌익수는 지금도 마찬가지로 모두 골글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십육 최형우, 십팔 전준우, 십팔 김재환이 많이 보였습니다. 보통은 십팔 골글을 많이 사용합니다. 십팔 골글 전준우가 이 차 교환 리스트에 있기 때문에 많이 씁니다. 팀 내에서는 여름 사나이 도슨과 백전노장 이용규가 좋아 보입니다. 중견수는 기존에 이삼국대 이정후나 이이골글 이정후를 사용했었죠. 이제는 종결카드인 이이조합 시그 이정후의 출시로 국대의 사용 빈도가 줄었습니다. 최근 출시되었고 조합 카드라서 아직 이이 시그 이정후가 많지 않지만 벌써 중견수를 교체한 분들이 보입니다. 가을 사나이 이정후도 종종 보이고 아직 이삼 국대 이정후도 보입니다. 팀 내에서는 무료 카드인 분위기 메이커 이정후가 나쁘지 않죠. 우익수는 기존과 마찬가지로 이공골글 로하스를 많이 쓰고 종종 일 호 시그 유한준이 보이네요. 일 호 시그 유한준은 영입 시그라는 단점이 있죠. 그 외에는 호타준족 박재홍이나 라이징스타 이주영이 괜찮습니다. 이십 시그 이정후를 쓰다가 조합 시그 이정후를 얻으면 계승해도 좋죠. 일반 시그이고 골글을 받은 해라서 스탯이 좋습니다. 삼루수가 가장 많이 변한 포지션입니다. 아직도 십칠 골글 최정을 사용하는 분들이 있지만 이십사 골글 김도영도 종종 보입니다.
기존의 삼 루 시그니처는 십육 김민성이었지만 지금은 이사 송성문이 가장 좋습니다. 이사 올스타 송성문도 종종 보이지만 이호 올스타가 나오기 때문에 이호 올스타로 갈아타도 좋아 보이네요. 유격수는 기존과 마찬가지로 국대 강정호가 많이 보입니다. 기존과 다른 점은 골글도 종종 보인다는 점이네요. 이루수는 기존과 많이 달라졌습니다. 기존처럼 이루에 골글을 사용하는 분들이 계시지만 골글의 비중이 많이 줄었습니다. 이제는 돌격대장 서건창이 많이 보입니다. 교타자 서건창도 종종 보이고 십육 시그니처를 사용하시는 분도 보이네요. 일 루는 예나 지금이나 박병호 고정입니다. 대부분이 십팔 국대 박병호를 많이 사용합니다. 종종 십팔 골글을 사용하기도 하고 십삼 시그니처도 보입니다. 에프에이가 나오면서 십팔 시그 러프를 영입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보이네요. 포수는 기존과 비슷합니다. 십팔 골글 양의지가 가장 많이 보이고 안방마님 김동수나 저니맨 김동수가 보입니다. 지명타자는 포지션이 겹쳐서 스탯이 좋은 선수를 사용하시는 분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포지션별 키움 랭커들의 카드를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